오늘은 탄천 자전거 도로에서 청계산 쪽으로 가는 길을 좀 안내하려고 합니다. 어, 그 전까지는 탄천에서 그 둔전교 위로 올라가 가지고 공도를 이용해서 어, 고등동 쪽으로 해서 갔는데, 오늘은 이 개울길을 따라서 올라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 엊그저께 가봤는데 그렇게 막 좋다, 잘 조성되어 있다까지는 아니어도 그 냇가 쪽으로 쭉 갈 수 있는 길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청계산 정상까지 공도를 최대한 이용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탄천 야탑 만남의 만나교회죠. 만남의 광장이 아니고 만나교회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멀진 않아요. 한 삼 분 정도 가면, 만나교회에서 한 삼 분 정도만 가면 나올 것 같아요. 그 반대편, 반대편도 자전거 도로가 있거든요. 그쪽과 그쪽이 끝나는, 도로가 끝나는 지점이 있어요. 어, 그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한번 가보시죠. 오늘 날씨는 비가 잠깐 왔고 흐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쾌적합니다. 약 십칠 도? 이 정도 날씨인 것 같습니다. 기온. 자전거 타시는 분도 많지는 않네요. 비가 올 것 같아서 그런지 나오진 않으셨네. 어제 자전거 세차를 쭉 하고 어, 체인 오일을 발라놨습니다. 왁스, 저, 체인 왁스를 발라놨더니 기어 단수가 <laughs> 낮아서 그런지 그건 아닌 것 같고 어, 굉장히 부드럽네요, 체인이.
자전거를 정비해야 자전거가 잘 나가죠. 내 자전거가 왜 안 나갈까 고민하신 분들은 자전거 세차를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sprocket하고 체인, 어, 체인 청소만 해도, 그런 다음에 체인 오일을 도포해주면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어, 이쪽이나 이쪽 그 램프길이나 저 앞에 계단을 타고 올라갔었거든요. 굉장히 불편해요. 그런 다음 계속 공도로 가야 되는 거고, 꽤 공도를 가죠. 근데 이제 전용 도로가 없다 보니까 어, 도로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속도를 많이 내죠. 이쪽으로 올라, 걸어서 올라가죠. 근데 바로 저 앞에 어, 탄천길, 그러니까 냇가 길을 따라서 자전거로 갈 수 있는 길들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서 조그마한 다리를 건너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멋있네요. 날씨 상태, 컨디션, 아, 좋습니다. 빨리 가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자전거 도로지만 보통 자전거가 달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연습할 때는 공터에서, 좀 넓은 공터에서 연습을 충분하게 하고 이 자전거 도로를 나오면 어떨까 싶은데요. 음, 사고의 위험성도 좀 줄어들고 어, 준비가 되고 연습된 상태에서 타면 굉장히 자전거 타기가 즐겁거든요. 네. 반대인 경우에 어, 다른 라이더들과의 충돌이라든지, 충돌이죠. 어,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자전거를 숙달한 다음에 어, 야외로 나오면 어떨까 싶어요.
자, 여기입니다. 잘 보시고요. 둔전교 밑에서 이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 다리를 건너오면 됩니다. 둔전교죠. 자, 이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이 다리를 어설프게 건넌 다음에 저쪽 보이시는 도로 끝 진입 금지, 진입 금지가 아니고 그 옆으로 싹 가시면 됩니다. 기아 털고. 네, 여기가 예, 장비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 사이길로 <laughs> 가시면 됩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가시면 냇가길로도 가고 요요 천변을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굳이 계단이나 공도를 타지 않아도 산책하시는 분과 좀 조심해서 가시면 될 수 있을 정도로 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이에요. <laughs> 이게 산책로니까 저희는 이쪽 공도 샛길이죠. 샛길로 가고 있습니다. 항상 자전거는 공도로에서 가장 오른쪽 길 절반 밑으로 움직여야 되죠. 자전거도 당당하게 차 종류입니다. 우마차 도로에 공도를 탈 수 있습니다. 자전거도. 물론 이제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으면 자전거 전용 도로를 타야겠죠. 이쪽으로 뚝방길처럼 여기를 가시면 되고요. 저쪽에서 우측으로 우측으로 가십니다. 초이스팜 끼고 오른쪽으로 돌면 됩니다. 저쪽으로 아예 못 가겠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네요. 아, 달리기도 하고 산책하시는 분들도 있네요.
여기가 여수대로 이십구 번 길입니다. 여수대로 이십구 번 길을 따라서 올라가게 되네요. 이쪽은 개발행위 제한구역, 그리고 그린벨트입니다. 여기 쭉 가면 음, 바로 건너편이 고등동이겠죠? 아, 이렇게 편한 길이 있는지 몰랐어요. 아. 가다가 또 냇가길도 있고, 사면 이제 살살 가야겠죠. 천천히 살방살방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원들이 있나요? 자이도 있고 농원들이 많이 있네요. 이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 앞에는 공사 중인데 공사 있는 데로 가지 않, 않아도 되고요. 와, 이거 비가 오는데요? 비가 오는데요. 자, 이 정도니까 살짝 빠져서 이쪽을 조금 더 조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쪽 국방길은 이쪽 도로고. 근데 어쨌든 자전거 전용 도로가 아니어도 자전거는 도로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용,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 가면 되겠죠? 지금 현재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거 좋아요, 저는. 천천히. 빵빵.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을까요? 와, 올라왔습니다. 이쪽이나 저쪽이나 지금부터는 뭐 상관없습니다. 계속 다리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아주 편합니다. 로터리에서 어떻게 가는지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뭐 탄력으로 그냥, 아, 타력으로 올라가면 되겠죠. 예, 산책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예, 이 길은 속도 내는 길이 아니라 살랑살랑 가을 경치 구경하는 그런 용도가 되겠네요. 지나갈게요. 직진 가셔도 되는데 저는 이쪽에서 꺾겠습니다. 저 앞에 보면 자전거 뭐 어쩌고 저쩌고 써있네요. 오지 말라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건너가서 가끔 있습니다. 괜히 지나가시는 라이더분들 계신데 비가 살살 오고 있어서 조급해지네. 올라가면 청계산, 청계산장 나오죠. 여기도 항상 위로 갈까요? 고등동 성당 나오는데 밑으로 갔어야 되나? 아, 밑으로 갔어야 돼. 이 길은 이제 성당 쪽에서 성당 건너편으로 해서 쭉 올라가면 됩니다. 이게 끝인데 여기까지가 오기가 힘들었던 거죠. 오 킬로미터 정도 달린 것 같아요. 촬영해야 되니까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볼게요. 디테일하게 설계를 안 했어요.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청계산로죠. 청계산 올라까지 올라가는 걸 찍으려고 그러는데 어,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별로 줄어들지 않는 것 같네요. 음. 청계산 올 때 살방 라이딩으로 이쪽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쪽 넘어가면 하오고개도 가고 하는데 예, 다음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